아, 여기서 이 건물 끼고 싸우면 조금 애매한 기분이 들기도 한데, 자, 여기서 어떻게 교전이 어떻게 될지.
네. 자, 일단은 아 근데 벙커 끼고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엘 다크엘다 병력이 많긴 한데 녹기는 좀 빨리 녹아요.
그렇죠. 저게 아파요. 어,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간다.
네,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간다.
그렇죠. 야, 잘 빼고 있어요.
예, 잘 뺐어.
자, 일단 서로의 빌드 선택부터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자, 다크엘다 포도당님 피해 전당 빌드 선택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인가 드리즐 가랑비님은 오, 가드맨, 엔진시어 가드맨,
Present and accounted for, sir.
엔진시어를 조금 일찍 뽑는 빌드를 선택을 했어요.
자, 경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랑비님 같은 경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말 어, 최강의 유저다, 예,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예, 오랜 시간 동안 던오브워를 사랑해오신 예, 던오브워의 화신 예, 유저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아, 실력을 갖춘 유저이고, 어, 그렇고 남쪽에서는 어, 떠오르는 신예 스타 예, 포도당님이 가랑비님께 당당하게 예, 도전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제가 봤을 때 떠오르는 신예 스타 중에 한 분이에요.
Present and accounted for, sir.
아, 이번에도 역시나 준비해오신 배너가 있군요.
Objective secured. What now? All right, men. Time to wage the war.
아, 또 배너가 달라졌네요.
네, 정말 많이 준비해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배너에 맞춰서 컬러톤을 다 준비해오시는 분이라. 자, 피해 전당 올라갔고요.
자, 일단 네,
피해 전당 올라가면서 아르콘.
Fear ensures loyalty.
일단 이 command 분대가 견제를 오는 건 당연한 수순인데 저걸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느냐가 일단 첫 번째 관건이에요.
Where do you need me? I will do as you ask.
네, 스트론 장군님이 가시고 계십니다.
아르
일단 보고 있는 건 맨드레이크 분대가 확인을 했고요.
We have the enemy in our sights. Will be hard.
네, 아르칸이 풀충이 된 거랑 command 된, command 분대가 풀충이 된 거랑 싸우면 아르칸이 이겨요.
We did it, sir. Let me lead the way.
네, 영웅 대 영웅 싸움을 지금 유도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Let me lead the way.
하지만 그건 풀충이 됐을 때 얘기라는 거.
지금 풀충이 안 됐죠? 네.
그렇죠.
Let me lead the way.
그래도 지금 마비를 한번 걸어주고 한번 싸워야 될 거예요. 마비?
장군님이 일단 교전을 하면서 일단 장군님도 이렇다게 기지 안으로 들어와서 뭐 건물 타격 같은 건 아직까지는 하지는 않기 때문에
Standing ready. It will be my honor.
그렇죠.
Is his
여기서 이제 네,
커미사라도 따로 들어왔고요.
We've won.
잘못하다가는 command 분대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컨트롤을 세심하게 해주고 있고요.
I will do as you ask.
그리고 뒤쪽에서 가드맨까지 추가적으로 들어옵니다.
You Where is his will needed?
자, 아르콘 세 명 충원됐고요.
We did it, sir.
전부 다 인큐버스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 인큐버스는 지휘관이어야 될 것 같은데 보병 암호예요.
네.
가드맨이 라스피스톨, 아니, 이제 lasgun 쏴도 아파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교전 일단 가드맨들과 함께 들어온, 자, 스킬 한번 써주고요.
자, 가드맨한테 마비.
마비 한번 걸고 달라붙어버립니다.
아, 이 마비가 생각보다 시간이 짧아가지고 그렇게 효과를 보지 못했고요.
네.
자, 여기서의 교전 맨드레이크와 지금 워리어 분대도 하나 나왔거든요.
자,
전부 다 지금 완전 엄폐 구역으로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완전 엄폐는 체력이 짙고 방어력이 적은 애들이 좀 더 유리한 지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사실 워리어도 약하기로는 만만치 않거든요?
네. 자, 아, 완전 엄폐 구역에서 열심히 사격을 했더니 가드맨들 밀어내는 성공. 자, 그리고 전방에다가 헤비 볼트 포탑, 헤비 볼트 포탑을 추가적으로 설치해주면서 진군합니다. 자, 엘다, 근데 다크엘다 지금 병력들 많거든요?
네, 지금 이제 아주 팽팽하게 다크엘다가 잘 싸우고 있어요.
여기도. 네. 떠오르는 신예스타 루키냐, 아니면은 왕좌를 지키고 있는 가랑비님이냐. 자, 신예스타 일단은 찌르기.
아, 이렇게 팽팽한 상황에서는 이게 진영을 어떻게 짜느냐, 공격을 뭐가 뭐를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휙휙 갈릴 거거든요.
근데 진짜 좋은 건 지금 완전 엄폐 지역에서 정말 가드맨들 잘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원거리 데미지를 감, 예, 감, 어? 좀 적게 바, 예, 받기 때문에
네. 오, 저기 맨드.
워리어가 지금 완전 엄폐 지역으로 들어가는데 못 들어가고 있죠. 지금 버프를 못 받고 있다는 거.
그래도 지금 아르칸이 열일을 해주고 있고.
네. 아르칸이 가드맨들 계속 묶어주면서 맨드레이크와 함께 가드맨들 사격 못하게 묶어주고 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요.
아,
그러면서 중앙 쪽 자리를 뺏어오나요?
아, 근데 이게 할 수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워리어 분대가 화력은 좋은데 몸빵은 슬러가랑 똑같거든요.
예, 유리, 유리몸, 예, 유리몸이겠죠. 유리대포예요, 유리대포.
그렇죠.
장군님도 지금 워리어 계속 괴롭혀주고 있고요.
하지,
가드맨들 착검 돌격.
하지만 몸빵은 가드맨 네가 더 약하다.
예, 더 약한 애들이 이고 맨드레이크 분대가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서 Tech Priest 엔지니어가 왼쪽에다가 헤비 볼트 포탑을 설치하게 되면 얘기가 또 달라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일꾼을 잡아줍니다. 어우, 집중 잘하고 있어요.
자, 일꾼 잡아주고 좋고요. 헤비 볼트 뭐 아직까지 못 올라갔고 캔슬됐습니다.
어우, 아, 포도당님 집중력이 장난 아닌데요.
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어, 병력이 어느새 어, 가드맨 다 어디 갔죠?
왕좌에서 내려오시지요. 왕좌에서 내려오시지요. 떠오르는 신예스타 포도당이 간다.
와우. 어, 가드맨 하나 분삭된 것 같죠?
네.
아, 지금 command 분대도 해롱해롱이고, 아, 이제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이제 다크엘다가 쭉 밀 것 같아요, 쭉!
쭉 밀어서 이거 기회 주면 안 돼요. 가드맨한테, 임페리얼 가드한테 기회 주면은 이거 진짜 정말 힘들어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득 보는 전투.
아, 여기서 이 건물 끼고 싸우면 조금 애매한 기분이 들기도 한데, 자, 여기서 어떻게 교전이 어떻게 될지.
네. 자, 일단은 어, 근데 벙커 끼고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엘, 다크엘다 병력이 많긴 한데 녹기는 좀 빨리 녹아요.
그렇죠. 저게 아파요. 어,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간다.
네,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간다.
그렇죠. 야, 잘 빼고 있어요.
예, 잘 뺐어요.
네.
아, 잘 뺐다. 와, 이번 거 정말 팩, 예, 치열한데
It will be my
자, 이러면서 자원이 어떻게 되느냐, tier가 어떻게 되느냐 봐야 되는데, 자, 자원을 보면은 다크엘다가 칠십사에 빵, 아, 임가는 칠십사에 십.
발전기가 없었다는 게.
그 모든 거를 쏟아 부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이득이긴 한데요.
네.
자, 어쨌든 주도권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 저 바깥으로 나왔을 때 한 번 더 잡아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다크엘다가.
네. 한 번만 더 승리하면 이제 내전까지 이제 이길 수 있는데, 자, 빈집 턴에 들어가고 있는 다크엘다. 근데 임페리얼 가드가 지금 저 방어하러 갈지 아니면은 맞 공격을 들어갈지.
네.
지금 사실 건물 타격 같은 경우에서는 다크엘다 발전기가 한 번 더 깨지면 더 위험해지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인가, 아니, 다크엘다 비싼 거 깹니다. 비싼 거.
네. 돈 좀 되는 거 깨야죠. 깼어요. 돌려깎기 들어갑니다.
네, 비싼 거 깨가지고 자원 격차를 조금 내줬고, 위에 거 하나 더 깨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더 욕심 내봅니다.
네. 욕심냅니다. 욕심냅니다. 그러면서 깃발까지 내려버리고요. 임페리얼 가드 숨 쉴 틈 없이 몰아붙여주고 있는 슈퍼스타, 예, 신예 루키, 우리 슈퍼루키 포도당님.
아, 근데 지금 선택이 갈렸어요. 다크엘다는 헤모클루스의 실험실, armory 일 점 오 tier에 해당하는 건물을 지어줬는데, 자, 인간은 이 tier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전술통제소 지었거든요.
네.
자, 이 선택이 어떻게 될지 봅시다. 자, 그래서 이 tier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이런 피해가 발생을 한 거죠. 임가 입장에선.
자, 마, 마비 걸어놓고 가드맨들, 가드맨들, 와, 가드맨들 녹는 속도가, 아, 다행히 벙커 안으로 들어가서,
마, 마비? 네. 자원 격차는 내주고 있고 병력도 이득을 봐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 tier라는 거예요.
네, 이 tier에다가 전술통제소가 올라갔다는 거. 이제 가드맨들이 보통이 아니라 이제 유탄 발사기나 플라즈마 건을 유탄 발사기를 달아주네. 유탄 발사기를 달고 나올 거기 때문에 다음 전투부터는 이기기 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지금 다크엘다 입장에서는 tier를 가기엔 너무 늦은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Splinter Cannon, 이 지휘관 무기 원거리 up을 하면은 이 다크엘다는 분대장들이 대기갑을 조금 해요.
네.
대기갑 딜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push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네. 계속 push를 해서 사실상 발전기까지 당도를 해야 되는데, 자, 막아야 되는 최강의 방벽 임페리얼 가드, 그리고 이걸 뚫어야 하는 정말 날카로운 칼 다크엘다 간의 대결, 포도당님과 가랑비 간의 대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네, 유탄도 이게 개수가 갖춰지기 전에 가드맨들을 쫙쫙쫙 줄여줘야 돼요.
자, 하지만 측면에서 근데 슬슬 갖춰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갖춰지기 전에
뒤쪽에서 priest도 왔고.
아, 어, 이 tier는 무리고 은신 맨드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은신 맨드레이크. 아, 일단 해몽클래스 하나 뽑습니다. 지휘관을 추가.
네.
자, 아직 그래도 유탄이 세 개밖에 없거든요.
네. 자, 근데 이 tier에서 지금 priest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근데 turret을 파괴시키려고 하는데 유탄 이거 이거 어 이거 퇴각로 막 막히면
이, 유... 근데 사실 지금이 다크엘다가 이겨야 되는 시간입니다. 유탄이 적을 때.
무조건 이겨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거 지면 져요. 확정적으로 집니다.
맞아요. 유탄이 적을 때 줄여줘야 돼요.
자, 근데 장군님이 중앙에서 knockback을 너무 잘 건 것 같은데, 게다가 priest가 전방에서 정말 깽판을 잘 쳐주고 있고
아, 아, 결국 유탄과 처형이 버틸 수가 없네요.
빛을 발하면서 아, 포도당님 취재!
아,
흥미진진한 경기였습니다.
야, 이 다크엘다가 정말 화끈한 push를 보여줬는데, 아, 그 push를 인내를 하면서 이 tier를 성공적으로 갔던 포도당님이 엘다를 선택했어요.
네, 다크엘다에서 엘더로 바뀌었고 에메랄드 리버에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엘, 엘다랑 인간은 좀 핑퐁핑퐁 느낌이 있거든요.
네.
자, 보시죠.
자, 시작하자마자 가드맨, Tech Priest Enginseer 가드맨이 나왔고, 엘다 쪽에서는 자, 포도당님 플라즈마 발전기와 Aspect Portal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임가의 입장에서 상대방 종족을 상대를 할 때 그 초반에 push를 하는 게 중요한 종족전이 있고 tier를 타는 게 좀 더 중요한 종족전이 있거든요.
네.
엘다전도 이제 tier를 타는 게 조금 더 중요한 종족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평소에 쓰는 가드맨 가드맨 엔진시어 순서가 아니고 엔진시어를 조금 빨리 뽑습니다.
자, 발전기를 바로 본진 앞에다가 설치해서 가, Tech Priest Enginseer가 나오자마자 바로 팔, 발전기를 좀 해서 단 일 초라도 지금 예, 속도를 지금 정말 build 깎기를 정말 잘하셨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런 게 진짜 심시티를 잘하는 임페리얼 가드거든요. 본진 앞에 붙어있기 때문에 발전기를 또 부시기도 쉽지가 않아서 이런 거 임페리얼 가드 유저분들 한번 보시고 참고해주시면 정말 좋은 게 될 것 같습니다.
Present and accounted for, sir. By the Emperor, you will have it.
엘다 쪽에서는 가디언 부대가 처음으로 등장하는군요.
All right, men. Time to wage war.
어, 삼 가디언 파시어 build를 준비를 했네요.
네.
아, 근데 여기가 하필 에메랄드 리버라서 지금 엘다의 발전기 위치를 보시면은 본진 옆에 있잖아요.
By the Emperor, we've won.
네.
원래는 이제 리스닝 옆에 짓는 게 좋은데 엘다는 건설 범위가 적어요.
Fear ensures loyalty.
네.
그래서 여기는 리스닝 옆에 지을 수가 없어요.
네, 좀 멀죠. 네, listening point 옆이.
네.
Those are Eldar? I thought they'd be taller.
그래서 지금 저거는 command 분대가 언제든지 잡아 잡수실 수 있는 위험한 발전기고요.
네. 그래서 장군님 팀이 오는 걸 최대한 좀 마-, 어떻게 막느냐가 될 것 같은데,
You will have it. Where is his will needed?
자, 어, 본싱어와 함께. 예, 본싱어가 지금 적군 기지로 달려가면 생산을 멈추는 건가 아니군요. 그냥 정찰 성지 들어가는 거군요. 자,
자,
일단 장군님 버리고, 아, 본싱어는 죽었습니다만 장군님 버리고 가디언들 이용해서 가드맨들부터. 근데 커맨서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기가 쉽게 뚫릴 것 같지가 않은데 장군님 팀 원거리 사격 하나하나가 아파요.
I will do as you ask. It will be my honor.
아, 이 가디언 분대는 깃발 보병치고는 싸울 수 있지만 딱 그 정도거든요.
네. 마인드워 들어가고 가드맨들 쪽에다가는 엘트리치 스톰을 들어가지 않을까?
Me lead the way.
네.
네, Psychic Storm. 어, 아, 이게 지금 너무,
서로 영. 어, 근데 가디언이 근데 가디언이 좀 많이 위험하죠?
네, 아, 지금 이게 느낌이, 아, 엘다로 인가전을 몇 번 못 해본 느낌이 나요.
Be my honor. I will do as you ask.
지금 유닛의 파워가, 아, 지금 수류탄이, 아, 지금 수류탄이 정말 너무 슬프게 들어갔는데, 분대에다가 클릭을 한 거거든요.
자, 헤비보트 포탑을 앞에. 네. 네.
근데 지금 가드맨 분대가 위쪽이랑 아래쪽으로 갈라져 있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런 상황에서 분대를 클릭하면 가운데다 던져버려요. 딱 방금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네. 가디언들 최대한 가드맨들 몰아박는 가드맨들 상대로 지금 열심히 싸워주고 있긴 한데 하던 거 해야 했다.
하,
포도당!
The hand of the Emperor guides all.
아,
귀쟁이들은 프리스트가 전기톱으로 지지직.
귀쟁이들은 priest가 전기톱으로 지직.
엘다가 사실 뭐 사기네 최강이네 이런 말을 하지만 지지 어려워요.
네. 지지. 자, 슬램덩크 엔딩이 돼버렸습니다. 정말 멋지게 싸웠으나 엘다를 선택한 그는 아쉽게도.